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풍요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어떤 이에게 부를 허락하시기도 하시고요. 하나님을 떠난 피조물의 죄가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가난과 질병과 전쟁 등을 허락하시기도 해요. 성도의 삶에도요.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조금이나마 힌트하시기 위해서 아름다운 음악과 미술 등의 예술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죄인들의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추악한 범죄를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성도는 그러한 모든 일상과 사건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인간과 죄 등을 체감하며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하는지를 절절하게 깨닫게 되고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을 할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되며 그 처절한 자기 부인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꼭 붙드는 자로 성숙되어져 가는 거예요. 아니, 엄밀히 말하면 성숙되어지는 게 아니라 원래 완료되어 있는 자기의 모습을 옛 모습을 벗어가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 전체가 바로 하나님의 통치이며 바실레이아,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통치예요. 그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는 현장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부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통치를 떠난 죄인들의 모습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자, 로마서 일 장에 나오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통치 밖에서 존재하는 자, 그런 자가 있을 수는 없는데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존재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죄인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도들을 영화롭게 된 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에 나오죠. 우리는 영화롭게 되었어요. 영화롭게 되었다는 게 뭐예요? 멋진 하얀 옷을 입고 뭐 얼굴이 금처럼 막 빛나는 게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완전히 순종하는 자가 됐다가 영화롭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발산적 영광이 하나님으로부터 비춰지면 성도는 그 안에 그 영광을 받아서 반사적 영광으로 흘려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그게 영화롭게 되었다라는 말의 진의란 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성공을 하던 실패를 하던 부자가 되던 가난뱅이가 되던 큰 명예를 얻던 불명예를 얻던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지난 한 해 너무 엉터리로 살았는데, 예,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자들은 이렇게 산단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합력시켜서 선으로 끌고 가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루저가 아닙니다. 그 역할이 끝나는 그날 여러분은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영원한 나라로 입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지가 말씀 안에서 그렇게 확인이 될 때 우리는 그 어떤 현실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상 받은 사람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앉아서 상 받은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들도 기뻐할 수 있어요. 왜? 나도 지금 영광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거니까. 한 해가 마무리되는 이 시점이 되면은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자신을 시상식장에 데려다가 앉혀요. 자기 스스로. 그리고는 스스로 매긴 점수와 세상이 자신의 일년에 대해서 매겨준 점수를 종합해서 자신을 시상대 위로 올리기도 하고 시상대 아래로 처박아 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삶과 업적에 대해서 치하를 하기도 하고 한없는 자괴감에 스스로에게 체벌을 가하기도 해요. 물론 거기에서의 상벌은 세상이 가치라고 상정해 놓은 가시적 업적의 근거에서 주죠. 세상이 가치라고 여겨, 여기는 것을, 상정해 놓은 것을 많이 얻어내면 지 스스로 자기에게 칭찬을 해줘요. 상을 준다니까요. 못 얻어냈으면 막 야단을 쳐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부끄러워서 나타나지도 않고 꽁꽁 숨어있고 그러는 거죠. 벌을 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에게. 성도의 세계관이나 가치관은 그것과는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